추울 때 여기서 먹으니까 면발이 달라. 자, 드세요.
너무 맛있다.
맛있어? 양파즙으로 양파스프 끓이는데, 필히 시계가 하나 있어야 되겠더라고. 자기가 될 때를 아는 거야.
돌아가셨어. 아, 화장실이 여기 세 개잖아요.
내 게스트 화장실.
전 알죠. 좀 보여주.
뭘.
<laughs> 이건 하자. 오프닝 이걸로 하자.
야, 너무 좁아서. 아, 이거는 나 저기 거실에 있는 마이클 스코깅스.
그분 작품이에요.
그래.
난 이거 어린애가 쓴 줄 알았어요.
어머, 이게 얼마짜리겠어. 근데 여기서 팁은 뭐냐면 마이클 스코깅스 작품이 아니라 자기 전시회를 한다고 초대권을 보낸 거야. 그냥 초대장인데 내가 이렇게 만들 거야. 작품 같지?
작품 같아요.
응.
Love is joy, painful.
뭐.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낱 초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그냥 러그 산 건데, 근데 뭔가 이제 컬러가 에르메스 오렌지라 이렇게 발을 밟았을 때 이 쿠션감이 너무 좋아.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난 이게 선배 좋더라고.
이게 문이 있어서
이게 두 개 닫히니까 또 private하고.
그래서 여기는 그야말로 게스트 화장실인데요. 저건 익시야, 익시. 안방 화장실에 있었던 건데 일로 옮겨놨어. 여기가 어둡단 말이야. 근데 저렇게 마릴린 먼로 있으니까 너무 좋지? 익시는 반들반들해. 그래서 물이 튀어도 너무 괜찮아. 샥샥.
이건 뭐예요?
왁스. 이렇게 냄새가 나와서 좋잖아. 향 나는 거야.
향이에요?
그렇잖아. 응. 많이 날라갔어? 응. 어쩐지 리액션을 보면 알아. 거의 향이 다 날라갔네요.
또
이거는 쿨티라고 그냥 디퓨저. 너무 냄새 좋아. 나는 이제 워낙 공간의 냄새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니까.
맞아.
그 뒤에 보이는 작품도 이게 로즈 와일리라고 너무 유명한 영국 화가야. 작품은 뭐 어마어마하게 비싸지.
또 포스터예요?
근데 포스터인데, 뭐 꼭 진품을 걸어놓을 일이 있나? 작품이 있으면 좀 어두운데 이렇게 앉아있으면 좋더라고.
너무 좋아요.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미국에서 공장지대야, 공장지대. 우리나라도 좀 성수동이 핫한 카페가 된 것처럼 상징으로 저런 걸 팔더라고. 저거야말로 몇십 년 된 거야. 한 30년 됐다?
진짜 이 거울이랑 한 세트 같아.
그치, 너무 예쁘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계는 내가 좋아하는 모서리 시계인데 게스트 화장실에 필히 시계가 하나 있어야 되겠더라고. 사람들이 이제 수시로 손을 닦고 막 이러잖아. 자기가 가야 될 때를 아는 거야.
어떤 때는 시계가 없으면 하염없이 모르잖아. 가야 할 때를 아는 시간이야, 이게.
너무 꿀팁이다.
어머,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어머, 가야겠다. 이게 되는 거야.
정신없이 떠들다가 바로 라면 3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필요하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볼 줄 알았으면 뭐 좀 해놓는 건데, <laughs> 나 진짜.
아니, 이거는 왜 이렇게 접어놓으세요? 이렇게 항상 두 개를 조그만 걸?
어떤 사람이 이제 쓰고서 이렇게 놨다.
네.
이게 좀 축축하다 그러면 얼른 이렇게 쓰는 거지.
아, 그걸로 쓰고.
다 축축하니까 갈아 넣자. 근데 이제 이런 게 기분이 좋지, 뽀송하니까. 이건 내가 선물 받은 거야. 블리시던 많이 봤지, 우리 집에서. 그러니까 나는 요 색감이 너무 좋아. 요 하늘색이 참 꿈 같지 않아? 내가 손이 엄청 건조하잖아. 그래서 나는 핸드로션이 없을 때 물수건도 안 써. 그 정도로 손이 건조하다? 이 두 개를 같이 쓰면 내음이 더 배가 돼. 이거는 자, 봐봐. 자스민에다가 살짝 또 베이스로 머스크가 깔려. 약간 분해가 난다 그러나? 고급스러워. 살짝 자스민 느껴봐. 자스민?
너무 좌라,
나는 발음이 그래.
왜 좌라 그러는 거야?
그런 다음에 나는 꼭 블리시던 로션. 못 살아, 못 살아. 의외로 내가 건조해. 하면 아, 냄새. 아, 너무 좋지.
이거 두 배가 된다.
냄새. 향이. 그래서 꼭 같이 쓰면 좋아.
좋아요. 또 뭐가 좋아요.
서랍은 아이고, 아이고, 정리를 안 했네요. 이거 봐, 여기도 있네, 블리시던. 이거 봐, 나, 아이고, 이게 많잖아, 핸드크림 막. 야, 이게, 아, 이거 진짜 웃겨. Bathroom guestbook이잖아. 이런 거 봤어? 화장실 온 사람들이 여기다 방명록을 하는 거야. 옛날에 내가 이걸 썼었어. 손정원 언니가 1991년 8월 18일 날 온 거야. Please clean bathroom. 또 민경이 언니가 우리 아들이랑 2인분어치 썼다. <laughs> 그리고 아니야, 구현미.
주현미 씨, 그 주현미 씨? 아, 구현미.
너의 이 부지런함이 나를 기쁘고 흐뭇하고 즐겁게 하네. 닮고 싶어. 흉내내 보고 싶어. 그런데 난 로빈이에게 시간을 더 줄 거야. 로빈이가 아들이야.
아, 문학가세요?
아니야, 잡지사 기자 언니였는데,
아, 글을 너무 잘 쓰신다. 아, 돌아가셨어?
92년도 거야. 그리고 이거 봐, 정환이 언니가,
추석날 와서 어머니가 갈비와 잡채와 과일과 떡과 묵과 해주셔서 맛있게 먹고 화장실 사용을 여러 번 했다.
그러니까 엄마는 없는데 그때 같이 살 때지. 엄마랑 2층에서 막 놀면 엄마가 이제 막 떡이랑 갈비랑 해갖고 막 올려주시고, 그때 이제 내 방 화장실에 내가 이걸 놓은 거야.
올려준다 보다. 아, 뭘 했는지 또 와시했고 메이크업 했고 컴 헤어했어.
막 했네. 정환 언니가 베프였거든. 이때는 30살이고 또 언니 뭐 한 32, 3살이고 뭐 이러니까 굉장히 노숙하다고 생각하면서 인생을 논했는데 지금 보니까 애들들이 너무 논 거네. 너무 재밌지? 아, 이거 이제 앞으로 쓰라고 그래야겠다.
근데 뭐 만들고 계셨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작년에 주로 저에게 궁금해하신 거, 뭐 목이버섯 알려달라고 해서 그때 목이버섯 했잖아. 양파즙으로 양파습을 한다고 그랬었잖아. 근데 양파즙으로 언니언 스프 끓인 사람이 또 그게 궁금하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양파즙으로 양파습을 한번 끓여볼게. 이거는 100% 국내산 그냥 양파즙이에요. 양파즙으로만 제가 양파습을 끓이는데, 그래도 양파다, 양파습이다 이런 거 있잖아요. 반 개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대로 양파습을 끓이면 이런 게 막 10개, 막 8개가 들어가. 그럼 그걸 채를 일일이 다 쳐가지고 볶아야 돼. 그게 한 3, 40분 걸려. 근데 이거는 5분이면 양파습이 끝나는 거야.
나 왜 양파스프 안 먹어봤지? 너 먹어봤어? 먹어. 안 먹어봤지?
근데 양파습은 항상 오래 걸리니까 식당에서도 잘 안 해. 3, 40분 기다려야 돼. 못 먹어. 나 근데 양파습을 진심으로 좋아해. 그래서 필요해서 발명이 됐나 봐. 이게 caramelizing이라고 해. 밤색으로 막 이게 조그맣게 될 때까지 볶는 거야. 원래 양파습은 서양 사람들의 soul soup이라고도 해. 얼큰한 거 먹으면 감기 떨어진다 뭐 이런 것처럼 따끈한 양파습을 먹으면 감기도 낫고 그렇대. 치킨 스톡이 좀 필요해. 이렇게 양파즙을 한 3개 정도만 할게요. 이렇게 되면 끓이면 끝이야. 와, 봐, 벌써 양파숲 비주얼이잖아. 빵을 치아바타랑 좀 넣자. 치아바타랑 좀 구울게요, 살짝. 아, 그 다음에 치즈나 갈아 놓읍시다. 그 양파스프에는 무조건 이 치즈가 들어가야 돼. 그뤼에르 치즈. 그러니까 스위스 치즈인데 퐁듀나 라클레트 같은 데 많이 쓰는 거야. 꼭 들어가야 풍미가 좋아. 이런 치즈의 양은 영업점에선 볼 수가 없죠. 가정에서 진짜 이렇게 flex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후. 요거는 뭘까요?
치아바타.
맞아요. 왜 치아바타 할까요? <laughs> 이태리 말로 strapare.
진짜요?
그래서 치아바타. 요거는 빵도마야. 여기 이제 부시래기 같은 게 여기 들어가면 싹 그냥 버리면 되잖아. 자, 봐봐. 이렇게 바닥으로 있잖아.
하면 되니까.
자, 훨씬 낫지 않아요?
여기다 그냥 썰고 얘를 그냥 버려도 되잖아요.
예. 아니, 디테일.
그러니까 무슨 디테일이냐고.
빵 갓 구워갖고 했을 때 이 바닥에 가면 습기가 차잖아. 근데 여기는 덜 닿잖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 질문의 자세는 너무 좋은 것 같아. 대망의 양파습을. 자, 이렇게 빵을 자, 한 다음에 모짜렐라가 또 이렇게 있어야.
자, 완성이 됐는데, 자, 여기서 터치. 그뤼에르 치즈. 와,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막 이런 데 좀 묻혀야 돼.
<laughs> 아니, 뭐 금색깔이 봤었는데.
그릇에 이렇게 탄 거뭇거뭇한 거. 레드 페퍼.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습에 빠진 이 빵이 아주 부드럽죠? 그러니까 신기한 거죠. 양파즙이 그냥 양파습. 진짜 급할 때는 양파 안 잘라 넣어도 돼요. 똑같이 그냥 양파즙에 버터 넣고 와인 넣고 치킨 스톡 넣고 물 조금 붓고. 저는 그렇게도 먹거든요. 생전 처음 먹어보는.
뜨거울 것 같아.
시켜 먹어, 시켜 먹어. 자.
이게 양파즙이에요? <laughs> 나 처음 먹어보는. 아, 국물이 더 맛있네.
그러니까 아유, 빵도 넣는 거야.
빵을 왜 넣어, 괜히? 아, 그래요? 어. 국물이 맛있네요.
맞아, 국물이 습이 이게 양파 습이야.
오, 달콤하면서
맞아, 양파가 설탕 하나 안 넣어도 달콤하잖아. 치즈랑 빵 먹어봐.
너무 맛있다. 이거는
베네베네 온 느낌?
아, 그래? <laughs> 춥고 이럴 때 생각난다니까?
먹을수록 매력이.
3, 40분 기다려야 돼. 못 먹어. 내가 뚝딱 하잖아.
나 처음 먹어.
먹고 있어.
뭐예요?
아니, 그냥 샌드위치 하나. 간단하게 빵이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해서 올리브오일하고 소금 후추.
그건 뭐예요? 마늘을
마늘 이렇게 으깨. 너무 맛있어.
모르네.
이거 하나 먹어봐.
응?
마늘이랑 토마토 올린 거. 어때?
너무 상큼하고 맛있다.
그래, 맞아. 자, 여기다가 이렇게 바질 페스토를 바르고요. 루꼴라? 하몽, 하몽. 하몽. 자, 손 닦았어요.
맛있어.
잠봉베르. 그냥 바게트에다가 오로지 버터하고 이것만 넣는 거잖아. 조금씩 잘라줄 테니까 맛을 봐.
네.
자, 조금.
오, 조금, <laughs> 조금인 거 강조해.
자, 조금, 조금.
<laughs> 안 먹을까 봐. 심플하고 맛있다.
맞아. 나는 설 선물을 꼭 하는 편이거든. 그래봐야 나는 나보다 뭐 높은 사람 없잖아. 다 나랑 같이 일하는 스태프들, 작가들 주는 기쁨이 진짜 있잖아. 난 선물을 엄청 생각 많이 하는 편이거든. 설날에는 좀 먹거리로 보리굴비, 그리고 옛날에 방배동 흑임자떡이라고 너무너무 고소해. 시경이 그 유튜브 보니까 마블라인이라고 선물해봤는데 반응 좋았어. 소고기, 한우. 걔도 맛없는 건 하질 않아. 그리고 또 올리브오일. 요즘은 올리브오일은 진짜 많이 먹어야 돼. 주로 이제 먹는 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뭐 스팸 이런 건 안 하시는데.
좀 건강 생각해서.
근데 요리 안 하는 사람들은 좀 그렇잖아요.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 블리시던 핸드크림 같은 거, 싫어하는 사람 못 봤어. 그거 일단 나는 패키징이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예쁘지 않아? 보자기를 딱 샀으니까 구정 선물로 너무 좋잖아. 여기에는 핸드 워시하고 핸드크림 세트고, 또 하나는 핸드 로션하고 립밤. 가격대도 딱 좋고 바를 때마다 생각난다니까? 이거 누구한테 받은 거야, 받은 거야. 이거는 전인화 씨가 하는 거예요. 따님이랑. 어쨌거나 연예인은 자기 이름을 건다는 건 쉬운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믿을 수 있어. 정말 향도 다르고 이 촉감이 너무 달라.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엔 인화한테 선물을 받고 내가 좋아서 계속 시켰잖아. 다다음 주가 설날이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면 마음이 편해. 예전에는 우리 어렸을 때는 크리스마스 때 백화점이나 어딜 가면 선물 코너가 있어. 줄이 막 끝없이. 그럼 그 선물을 포장을 하냐고 이렇게 있었어. 그때마다 내가 느낀 게 내가 내년에는 꼭 10월 달에 크리스마스 선물을 다 준비해 놓으리라 막 이런 마음 있잖아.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양파즙으로 양파습을 간단하게 끓여봤고요. 지금까지 최화정이었어요.
라면을 끓인다고요?
아니 이게 또 추운 데서 먹으면 이게 또 너무너무 또 괜찮은 거라 이게. 그리고 이게 면발이 달라.
아, 물이 나오는구나. 오.
PPL 아닙니다.
나는 선배가 물 가서 이렇게 붓는 줄 알았어요.
아, 여기가 자, 봐. 자, 이제 한강이야. 아, 너무 춥다. 이제 라면 먹어야지. 와, 눈 오는 거 찍어줘. 눈 올 때, 눈 올 때. 와, 달달달달 떨면서 먹어야 돼. 달달달달달달. 하나 또 할게.
오!
얼른 이거 하나 또 끓일게. 먹어.
이거 진라면. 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다.
<laughs> 그러니까 면발이 달라. 어. 먹어봐. 아, 맛있네. 기다려. 누나가 진라면 끓이고 있어.
역시 우리나라는 모든 음식의 끝에 라면이야.
그치, 라면이야.
너무 맛있어요.
어. 배고프지? 아우, 변변이 뭘 못 먹어가지고. 아, 근데 달걀 하나 해요?
아니야.
아유, 아저씨 돈 없나 보다.
아줌마 왜 그러세요?
<laughs> 옛날 개그.
좋은 걸 먹고 맨날 마지막에 컵라면 갖고 먹고.
아, 그런 격 없는 얘기.
여기서 맨날 먹냐 혼자서.
어?
아,
맛있어. 내가 한번 해 먹어봤어. 달달 떨면서 먹으니까 다르더라니까. 그래갖고 내가, 야, 어.
아니,
썰어야 돼. 썰어야 돼.
자, 드세요. 드세요. 아니, 면발이 다르지 않냐? 진짜로? 응.
라면을 제일 잘 먹지.
<laughs>
아, 다들 라면을 환장하고.
그러니까. 아, 추워. 이제 들어가. 들어가서 먹어. 내가 끓여갖고 들어갈게. 들어가. 들어가. 자기 컵이나 갖고 있어. 어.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